안녕하세요, 코딩몬스터입니다. 오늘은 저번 인터뷰에 출연하셨던 참치님을 다시 한번 인터뷰하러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참치님은 고졸로 피씨 정비를 하시다가 방통대와 국비교육을 마친 후 진짜 심각한 악덕 기업을 다니셨었는데요. 몇 달 전 한 단톡방에서 인연이 닿아서 열심히 하시는 것에 반해 너무 착취당한다는 생각에 이직을 권유해드리고 준비를 조금 도와드렸었는데요. 성공적으로 ㅈ소기업을 탈출하시고 현재는 외국계 기업으로 이직을 하셨습니다. 저번 인터뷰에서 질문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구직을 하시는 분들에게 동기부여도 드릴 겸 다시 한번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얘기부터 합시다. 방통대 가기 전에 용팔이짓 하셨던.
죄송합니다. 네. 제가 군대 제대하고 원래는 복학을 하는 게 정상 수순인데 사정 때문에 이제 취직을 하게 됐어요.
네.
뭐 취직은 해야겠는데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고 고졸이고 뭐 이러니까 할 줄 아는 거 찾다 보니까 이제 컴퓨터 고치는 일을 하게 됐어요. 인천공항으로 면접을 보러 오래요. 회사 차장님, 대표님 이렇게 두 분이 계신데 그냥 인천공항 그냥 손님 대기실 그런 벤치에 앉아갖고 면접을 봤어요. 천삼백오십에 식비 차비 포함. 그때 취직은 얼추 맞춰서 주지 않았을까? 근데 차비 식비 빼면은 백만 원이니까. 그리고 연차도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쉬면 안 됐어요. 자기들이 쉴 수 있는 날만 공무원들 컴퓨터 다 막 봐주고 어르신들은 막 마우스 선 안 꽂아놓고 클릭 안 된다고 그런 거 해주니까 그 공무원들이 쉬어야만 제가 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공항은 약간 이십사 시간 같은 느낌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못 쉬죠. 여섯 시에 퇴근은 하는데 새벽에 전화 오고 대응해줘야 되고 한 육 개월 다니니까 알겠더라고요. 이 월급 백만 원 받자고 내가 이 짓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알아보다가, 근데 그때는 아직까지도 뭘 할 줄 아는 건 똑같이 없었으니까 광화문 쪽에 대기업 피씨 유지보수 업체를 갔어요.
네.
거기에 이제 상주하면서 걔네 거 컴퓨터 봐주고 그렇게 하면서 거기서도 이제 좀 편하게 잘 지냈죠. 제 위에 상사가 십삼 년 정도 된 세 명인데 월급이 한 실수령 한 백구십도 안 됐던 것 같았다. 그러니 제가 보는 미래는 그건데 제가 십 년이 넘으면 저 사람들처럼 되겠구나잖아요. 그때 이제 방통대 좀 제대로 해보자. 대학교는 졸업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고졸이면 안 된다고. 어른들 말씀 따른 거죠. 그래서 방통대를 컴퓨터공학과를 갔는데, 그래서 그 회사를 사 년 정도를 다녔는데 졸업하자마자 바로 때려친 거죠. 이제 그래도 개발자는 하고 싶고 이 일 다시 해봐야 십삼 년 차에 백구십 받을 거고, 그래서 코딩 진짜 해보자 이래갖고 학원을 알아봤는데 막 오백만 원, 이백만 원 달래요. 그때 유명한 그 네이버 검색하면 그밖에 안 나.
자자의
글을 대놓고 검색을 하면 욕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거는 내가 돈 아까워서 못 다니겠고, 그래갖고 알아본 게 국비 지원은 공짜다. 근데 취업 막 거의 막 구십 몇 프로 해준대요. 그렇게 팔랑팔랑 해가지고, 아니 난 당연히 좋은 데 갈 줄 알았던 게 컴퓨터가 되게 유명한 학원이래요. 교육업계에서. 당연히 좋은 회사를 취직을 연계를 해주겠지라는 생각을 바보같이 한 거죠. 다니면 다닐수록 큰일 났다라는 게 <laughs> 느껴지기 시작하고, 이제 그거 끝나니까 이제 이직 이력서를 내래요, 학원에서. 학원에서 그래도 제가 성적 그래도 한 일, 이 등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저기서 맨날 자던 애가 영어 점수 있어서 막 좀 더 좋은 데 넣어주고, 저는 안 넣어준대요. 학원에서 걸르고 이제 멘붕에 빠진 거죠. 그렇게 영어 점수를 할 거면 갈 때부터 학원이랑 영어를 병행을 하게 하든가 차라리. 하라는 대로 다 했는데도 맨날 막 학원에서 이제 여섯 시까지 학 교육이 있는데 학원에서 너네 취직 잘하려면은 열 시까지 남아서 자율학습을 해라. 스터디도 하고 그런 걸 잘해야 우리가 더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다 이러는 거예요. 저 진짜 다 했어요. 왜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회사 외국계지만 영어.
저 영어 하나도 할 줄 모릅니다. 외국계인데 영어 엄청 많이 쓰더라고요. 메일 주고받고 하는 거, 채팅하는 거 이런 거 보니까.
네.
근데 문제는 제가 영어를 못해요. 근데도 일단 들어왔잖아요. 이제 뭐 영어 뭐 교육의 기회도 준다고 하고 이게 엔지니어니까 가능한 것 같은데 이런 기회가 있었는데 학원 다닐 땐 그런 걸 자기들도 모르는 거죠. 그냥 일반적인 그 문과 스펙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결국은 이제 추천해주는 데가 이천육백에서 이천팔백 라인. 근데 저는 이천팔백 죽어도 못 가겠다 이래갖고 떼쓰고 떼써서 삼천으로 갔어요. 진짜 잘 간 거죠, 저는 학원에서는.
사실 저는 아까 비트 컴퓨터 학원 나오면 잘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하나 공부 안 되거든요. 그들만의 리그예요. 그들만에서는 이 잘할 수 있어요. 근데 학습을 받는 입장에서는 그 학원의 존재도 모르는 사람이 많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지방에서는 막 어디 학교가 막 대작다 막 박수 치고 있고, 근데 대치동에서는 저기밖에 못 갔냐 이러는 것처럼 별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오히려 학원 이름을 잘 끼고 있는 회사가 좀 위험한 것 같아요.
학원 끝나고 취직을 딱 처음 했을 때 어떤 팀장님 두 분이서 옛날에 이제 더 잘 나갔던 시기가 있었대요. 그때 그분들은 자기들의 프라이드가 있어. 너 거기 나왔냐? 너 진짜 잘하겠다. 너 내 밑으로 와라. 내가 잘 키워줄게. 나도 거기 출신이야. 막 이러는. 그래서 너, 저는 그때 되게 좋은 건 줄 알았어요. 그래도 뭔가 이게 있구나. 근데 그분들도 뭐 코딩 실력 뭐 없고 뭐 똑같고.
국비하고 첫 번째 취업했을 때 뭐 준비한 게 있나요? 학원 말고?
그때 학원 말고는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 본 자회사들이 다 그래요. 그냥 일단 뽑아요. 왜냐면은 너무 많이 뽑아도 너무 많이 나가고, 그리고 일도 너무 많고, 몸빵 해야 될 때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일단 뽑거든요. 그런데 그런 회사를 가시면 안 되는데 제가 그때 나이가 제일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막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거 아니면 안 된다. 근데 삼천 준대. 그러니까 그냥 간 거죠. 처음에 심지어 사장님이 면접 안 보고 옆에 다른 임원분이 면접을 보셔가지고 처음부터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우리 회사 오면은 코딩을 못할 수도 있다. 장비 회사인데 배선 치고 고객사랑 싸우고 뭐 골 조이고 이런 거밖에 없대요.
네.
처음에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코딩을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겠지만 당장 네가 코딩을 할 수는 없다.
네. 지금은 거짓말은 안 한 거네요. 솔직하네요.
아, 그 맞아요. 예. 그분이 차라리 난데 사장님은 그렇게 말씀을 안 하신대요. 다른 사람들 면접. 그리고 들어가면 더 이제 현타가 오는 거죠. 개발자라고 학원에서 왔는데 코딩을 안 시키고 뭐 배선 치고 막 장비 위에 올라가갖고 막 이러고 있고. 그 방진복 사진 제가 몇 번 보여드렸죠. 장갑 끼고 땀내 나는 그 손에서 노트북 컴퓨터로 코딩하고.
맞아요.
근데 저는 그나마 다행히 운이 좋아서 코딩을 시작을 했어요. 타이밍이 좀 잘 맞고 막 이래서 일반적인 제 그러니까 동료들 보면은 지금도 못하는 애들도 수두룩해요. 그게 진짜 천만 다행인 거죠. 그렇죠.
이직을 위해서 본인이 준비했던 거, 공부했던 것들.
이 회사에서 그래도 뭐 짱까지는 제가 못 되죠. 제가 뭐 된다고. 근데 인정은 받아야 된다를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옛날에 그 컴퓨터 고치는 일 할 때도 저는 일단은 무조건 최선을 다하고 뭐 구름 뜬구름 잡는 것 같지만 그래도 저는 욕심이 있으니까 이, 이 회사에서 배울 수 있는 건 다 배우자 해갖고, 원래는 진짜 현장만 뛰는 그 팀이 있고 프레임워크를 만드는 팀이 따로 있어요. 연구소라고 예를 들면은 소스가 있어요. 근데 그 프레임워크 소스는 연구소만 볼 수가 있었어요. 저희는 거기서 나온 에이피아이만 갖고 개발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욕심이 난 거죠. 이거 도대체 뭔데 안 보여주고 뭐냐, 뭐 얼마나 잘하냐, 어차피 코딱지만한 회사인데.
네.
입사할 때부터 약간 욕심 있다고 계속 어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코딩을 하게 된 것도 그건 거죠. 딴 사람들 배선할 때 좀 코딩을 한 게 나 할 거다, 나 뭐 한다, 그냥 허세만 있었던 거죠. 그래도 코딩 할 거다, 할 거다, 할 거다. 나중에 연구소 직원들이 한번 물갈이 된 적이 있어요. 당장 연구소는 돌아가야 되니까 그래도 우리 회사 내용을 아는 사람이 가야 되는 거예요. 그 중에 이제 한 명이 제가 된 거죠. 근데 저는 옛날 신입사원 때부터 어필을 했고 나중에도 틈틈이 계속 어필을 하고 있었는데 기회가 왔을 때 저는 그냥 바로 잡을 수 있었던 거죠. 그 욕심을 계속 낸 거를 모든 사람이 다 알았거든요. 진짜 계속 막 열심히 해가지고 연구소까지 어떻게 올라갔어요. 거기서 이제 프레임워크 관련 소스를 다 보고 그냥 혼자 계속 공부하고 그냥 그것만 했어요. 뭐 제가 알고리즘 이런 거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인데 영상 처리 관련된 건 그래도 공부를 조금 했고, 원래 삼 년 차에 저는 이직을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야근하고 주말 출근하면은 개인 시간이 너무 없어요.
어느 정도?
평일날 기본적으로 열 시가 베이스고 뭐 새벽에 퇴근해요. 그러면은 집에 가면은 뭐 씻고 자죠. 아침에 또 출근하고. 이게 시스템이 공장은 자기들은 쉬지 않아요. 주야 교대를 하기 때문에.
네.
근데 야간에 만약에 장비가 멈추면 그럼 저희 책임이거든요. 돈 물어줘야 되고 왜 이래요. 그러니까 저희가 못 쉬는 거죠. 걔네들 교대하고 안정화되는 것까지 보고 빠지고, 주말에도 당연히 똑같이 주말 근무자들도 있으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계속 뭔가 딴 걸 하고 싶은데 딴 걸 삼 년 차에 이직 준비를 하려고 그래도 이직 준비할 시간도 없고 뭐 이력서 하나 제대로 쓸 시간도 많이 부족했어요.
네. 네.
그래도 진짜 짬내서 짬내서 쓰는데 그때 진짜 좌절을 했던 게 계속 다 이만한 회사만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때 제가 삼 년 차에 얼마 받았지? 천팔백 받았는데
나름 에이스 아닌가요? 그 정도면? <laughs>
어휴, 왜, 꽤 괜찮았죠. 근데 뭐 시급으로 따지면 <laughs> 그냥 딴 데 이직하라고 면접 보러 갔는데 이제 연봉 얘기가 나오잖아요. 작은 회사는 그런 과정 이런 게 없어요.
네.
그냥 앉아서 면접 보고 끝이에요. 바로 연봉 얘기를 해요. 공 삼천팔백 정도 받으니까 나 사천오백 정도 하고 싶다. 나 잘할 자신 있다. 이러는데 우리 회사 다른 사람들 형평성이 없어서 안 되고 그냥 연말에 조금 더 챙겨주긴 할게. 그리고 내년에 좀 많이 올려줄게. 같이 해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뭘 믿고 그렇게 해요, 제가. 어차피 똑같은 돈 받을 거면 차라리 일이 적응돼 있고 몸이 적응돼 있는 이 회사가 낫다. 그래서 그냥 일 년을 쥐고 있었고 올해가 된 거죠.
야, 사람들 만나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직을 아무리 해도 연봉 안 오르는 분들의 특징이죠. 도저히 못 참겠다 해서 이직을 하는데 고만고만한 회사를 가요.
음.
이 회사를 떠난다의 의미가 있다. 이러면 잘하신 거예요.
가면은 더 적응해야 되고 이러면은 같은 돈 받고 무슨 고생이에요.
사이에서 피는 분들 루트가 거의 그거란 말이에요.
음.
이 나왔다가 학원에 소개시켜줘서 가면 갔다가 회사가 너무 개판이야. 고만고만 개판 개판 한 이, 삼 년 떠돌다가 이제 그냥 프리 해야겠다 이러 프리로 가버리지.
그리고 이제 학원 공사도 아니고
네.
이직을 할 거면은 고만고만한 데를 이직을 할 이유가 없어요.
그건 진짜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좋은 회사 가면 실력 그래프가 이렇게 지수적이라는 게 그 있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숨기고 가리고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여기는 안 숨기고 안 가리잖아요. 누가 뭘 하고 어느 정도인지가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그걸 리뷰하고 하다 보면은 이거 문제 있다 고쳐달라 뭐 이럴 수, 이게 회사 전체가 되면은 계속 올라간단 말이에요. 물어보시는 게 이제 좋은 회사, 회사보다 훨씬 좋은 데 가셨으니까 좋은 점은 대표적으로 뭔지.
좋은 회사 좋은 점 아까 친구들한테도 자랑했는데, 왜냐면 전 아직 긴장을 해서 아직 한국 문화처럼 다니고 있는데 저희가 아홉 시에 출근을 해서 이분들이 아무도 안 계세요, 회사에.
네.
회사에 한 명도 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와. 그래갖고 막 자유롭다 자유롭다 들었는데 실제로 눈으로 보는 건 처음이니까 그게 너무 신기한데 열한 시, 열두 시에도 안 와요. 어떤 분들은 두 시에 퇴근을 해요. 이게 저는 이상한 거죠. 어떤 분은 두 시에 출근하는데 어떤 분은 두 시에 퇴근하고 있고 막 어떤 분은 막 그냥 아예 안 나오시고.
그 문화의 축이 사실 그 멤버들을 봤을 때 사람이 뭐 안 나왔어.
네.
안 나오면은 그래도 일 자기 해놨겠지 이 생각이 들어요. 그런 사람만 뽑아 놓은 거기도 하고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또 매니징하는 입장에서 아, 일은 다 해놨겠지 막 이런 느낌. 술 먹고 싶은 날 있고 일 안 되는 날 있고 그런 날이 있잖아요.
네.
언제까지 하면 되는구나, 오늘은 좀 쉬어야겠다 이러고 그러다가 이제 가끔 또 자다가도 어 이거 생각나네 갑자기 일하고 싶다 이러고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일하고 싶다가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돼요.
<laughs> 네.
음, 그렇죠.
그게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 시간에 일을 끝내는 게 팀한테도 매너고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것도 있고 하고 잘난 포지션이 돼야 이 회사에서든 이직할 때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음. 근데 그게 너무 신기한 거죠. 솔직히 저희는 집에서 뭐 하라 그러면은 다들 일 안 하고 아마 노트북 안 켤 거예요. 개꿀 이러고 그냥 뭐 그냥 또 누워있다가 혹시 모르니까 체크인 한번 괜히 한번 하고 막 이런 짓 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닌 거고, 막 이분들 그냥 시간 상관없이 그냥 본인들 하고 싶을 때 근데 엄청 빡빡빡 해요. 막 뭔가 팀 메시지 날라오는 거 보면 할 때는 엄청 집중해서 계속해요. 책임감을 가지고 서로가 서로한테 믿음을 갖고 하니까 이게 저도 그렇고 제 동료들이 생각했던 이렇게 하면 안 돌아가는 거 아닌가 회사가 가 아니었던 거죠. 너무 잘 돌아가고 오히려 더 능률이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제 대, 대리로 공유를 하잖아요.
네.
근데 그 사람이 일의 속도나 이런 게 보인단 말이에요. 쫄림이 와요. 아, 이거를 못 따라가면 안 되겠고 밤을 새서라도 이거를 해야 될 것 같다 막 이런 느낌이 들고 쫄림이 그런 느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신기한 거죠.
너무 대놓고 팀에서 꼴찌 같고 막 그러면 좆될 것 같다. 안 쫓아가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이제 이걸 느끼셔야죠.
아, 그렇죠. 이제 <laughs> 저도 진짜.
네. 저 영상에서 앞으로도 그 말을 할 건데 중요한 게 당연함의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가시고 나서 회사 되게 좋다고 하시잖아요.
아, 맞. 아, 예.
저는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 진짜 신기하고 다 새로운 거밖에 없어갖고 이게 그냥 당연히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도 계신 거잖아요.
네.
전 회사든 지금 회사든 좋은 회사니까 다 이런 거 아니냐 얘기하시는 분들 되게 많, 많아요.
그쵸, 그쵸, 그쵸.
인터뷰한다 만났던 분들 얘기해주면은 이런 회사가 있는지 몰랐다 충격을 많이 먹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당연히 다 이 회사 같은 줄 알았다 뭐 이런.
<laughs> 그 조그만 회사들도 다 그래요. 저희도 저희끼리 그냥 이 회사가 다인가 보다. 뭐 대기업들, 큰 기업들은 우리 못 간다.
네.
우리는 어차피 고만고만한 회사밖에 못 가고, 그러니까 네가 이직을 해봐야 소용이 없다. 이게 저희가 맨날 엄청 많이 듣는 말이고, 막 하다가 너무 답답한 거죠. 근데 그냥 어쩔 수 없으니까 이게 진짜 그런가 보다 하고, 저도 그래서 작년에 진짜 그 말이 약간 맞나 보다 싶었어요, 사실. 그래서 거의 다 포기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또 이렇게 좋은 이렇게
네, 돌아보면 제가 요구하는 거 별거 아니잖아요. 이거 이 회사가 좋다 아니면 지원해봐라 그런 거밖에 없잖아요.
생각을 해보죠. 맞아요.
근데
그리고 도와주실 수 있는 거 다 도와주셨고, 뭐 그거 하나 딱 이제 제가 제일 크다고 생각하는 거는 저는 이력서 고친 게 무조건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해요. 시작을 할 수 있는 거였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거는 크긴 해요, 생각보다. 서류 전형이 없으면 모르겠는데 있잖아요. 근데 있으면 볼 게 그밖에 없어요.
근데 저희가 그걸 몰라요.
이거 저 영상 올릴 때 이력서 캡처를 올려도 되죠?
아, 네.
네.
그거 있잖아요.
네, 뭐 회사 이름 같은 거 다 가리고. 네.
예, 그러면 그건 뭐 상관없죠.
그냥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자기가 막 영어 저 잘해요. 잘하는데 이력서에 저 영어 할 줄 알아요 이렇게 쓰면 그럼 우리 보면 뭐 어쩌라고.
음, 아니고.
우리는 되게 영어 막 네이티브급을 원하는데 자기가 영어 할 줄 암 이렇게 써놓으면 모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프로젝트를 참여해봤으면 하잖아요. 그래서 뭐 어쩌라고 <laughs> 그런 느낌?
네. 뭔가 참여해서 뭐 했고 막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 저희가 그거 쓸 때는 그냥 이 정도 해봤으면은 이걸 다 책임질 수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할 줄 알았던 거죠.
네.
그래서 듣고 보니까 아닌 거더라고요. 양식 자체도 원래 사람 이력서밖에 몰랐고, 제가 처음에 그래서 사람 이력서로 넣었다가 떨어지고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이력서 한번 튜닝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붙고 친구들이 어떻게 붙었냐, 이력서 좀 공유해라, 자기소개서 내놔라 이러는데 자기소개서 뭐 없잖아요. 진짜 짧게 보내잖아요. 친구들 제 이력서 이렇게 한 번씩 보여주는데 진짜 다들 야, 이력서 이렇게 써도 되냐고, 사진 같은 거 안 넣어도 되냐, 네 얼굴 보고 떨어진다 막 이런 식으로 농담도 치고 막 하는데, 솔직히 저도 그게 처음이었으니까 신기해. 지금은 하도 많이 듣기도 하고 하니까 아, 이게 당연한 건가 보다 싶은데,
그 포맷 만들 때 그것도 있어요. 일부러 사진도 안 넣고 나이 주소 안 넣으면 한국이니까 사진 정도 넣어줄 수 있고 뭐 생년을 좀 넣어줄 수 있긴 한데 안 넣으면은 그거 가지고 딴 직을 회사에 걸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이력서 제대로 보는 회사에서 뭐 사진 넣으면 뭐 넣었나 보다 하지. 반대로 이제 개꼰대 같은 데서는 왜 사진 왜 안 넣었지 이러고 딴지 건단 말이야.
그러면 그런데 걸릴 수가 있으니까.
그나마 그러니까 성재님 그런 거죠. 원래라면 뽑힐 만한 사람인데 이력서를 써서 <laughs> 그런 느낌이었다면
<laughs> 좋은 스타트업들은 그렇게 막 양식 갖추고 이런 회사가 없잖아요.
너무 자유폼이니까 그놈의 사람 양식 입고 오는 거예요. 정말 보기 싫어요. 혼자서 독학을 하는 게 중요한지 회사가 가르치는 환경이 중요한지라고. 사실 회사는 가르치는 곳이 아니잖아요.
그쵸. 배운 걸 쓰는 곳이죠.
회사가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는 좀 더 경계를 해야 돼. 가르치지 않으면 일을 할 수 없을 만큼의 좀 도메인 지식이 뽑은 곳이라던가 아니면은 가르쳐야 될 만한 애들만 뽑아놔 그런 느낌?
독고다인데 정보력이 빠르면 좋죠.
그 정보력은 무시 못하죠.
제가 취미가 그거예요. 그냥 심심하면은 내가 알고 있는 좀 괜찮은 회사들 공고 뭐 올라왔나 구경을 하다가 내가 던진 이유 그거예요.
음, 계속 찾아보고.
네가 다니는 데보다 여기 가면 무조건 나으니 하는 말이 어, 나 그냥 뭐 회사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좀 더 다녀볼래. 나중에 준비해서 나중에 이 포지션이 열릴지 안 열리는지 어떻게 알고. 수시 채용 포지션 하나 열리는데 뭐 지금 넣으라고 무슨 준비하면 니 그때 안 열린다 막 느끼지 않으셨나 이번에도.
<laughs> 맞아요. 제 음, 바로 뒤에 아실 일이 있었죠.
네. 네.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어. 내가 합격을 하고 났는데 멀쩡한 회사면은 나를 자르고 사는 그 짓은 안 한단 말이야. 둘 다 뽑던가 받던가 하지.
차라리.
기회를 갔을 때 잡아야 된단 말이야.
저는 기회를 왔을 때 잡는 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 옛날부터 그냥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너무 우연히 잡은 거긴 하지만
근데 그게 다행인 게 근데 진짜 말 안 듣는 사람 많은데 제가 이렇게 막 공고 던져주면 그냥 그냥 아무 생각 그냥 지원하시는 분도 계시고 나 좀만 더 준비할래 이러고 한 일 년 동안 그 소리 하고 있는 분도 있어요.
<laughs>
어, 언제 준비 끝나는데. 네.
그 각자 방에 그 방에서 공부 열심히 하는 분들 보면은 또 지원도 계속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진짜 준비하는 게 계속 눈에 보이기도 하고 그런 분들은 알아서 잘 하실 것 같은 건 것 같은, 딱히 뭐 하시는지도 잘 모르, 그러니까 뭘 준비하고 계신지도 잘 모르겠는데 계속 조금 아직 준비가 덜 됐어요, 준비가 덜 됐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이러니까
이직을 그런 걸로 생각하는 게 수능 같은 느낌?
뭐 맞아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정기적으로 열리고 한 방향을 준비를 해야만 붙는다라고 생각하시지 갑자기 아 우리 팀에 사람 필요해 하고 뽑는 건데 필요하다는데 <laughs> 물어보신 게 씨에스 공부를 필수로 해야 하는다고 하시는데 이번에 면접 볼 때 씨에스 많이 물어보셨나요?
예, 해야 되는 것 같고요. 저도 사실 그 씨에스 공부를 이제 학교에서 조금 들어보고 계속 운이 좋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laughs> 면접에 대해서만 봤을 때는 붙을 실력은 안 된다고 하셨어요. 근데 저는 운이 좋게 코딩 테스트를 할 때 온라인, 오프라인 둘 다 제가 아는 것만 나왔어요. 어떻게 골라서 해본 것만 나오고 아는 것만 나와서 어떻게 좀 그게 잘 푸는 거죠, 그거를.
네. 네.
그랬더니 그걸 좋게 봐주셔가지고 합격을 시켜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네.
그래서 너는 이거 코딩은 아마 시키는 건 다 잘 할 것 같은데 이론이 좀 부족해서 그게 약간 좀 우려는 된다. 근데 우리가 어느 정도 방향은 잡아줄 테니까 한번 해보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뽑았다.
네.
그거 듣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거죠.
기술이 복잡해지면은 당연히 그런 개념들이 나오고
그래서 진짜 씨에스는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근데 중소에서 쓸 일이 있어요, 자기가 욕심만 있으면. 근데
완성이 목적이니까 보통
네, 거기는 그냥 일단 해내면은 그걸 고친다 그러면 왜 고치냐 이렇게 나오고. 빨리 적응해서 더 좋은 비교 많이 해드릴게요.
아직 그곳에 흔적들이 남아있나요?
아, 지금 아직도 피가 흐르나 봐요. 일곱 시 반 되면 눈 떠지고 그래요. 아, 나 이렇게 일어날 필요가 없는데 하고 그래도 일어나서 <laughs> 씻고 회사 가면 아무도 없고.
군대 갓전역한 느낌.
<laughs> 맞아요. 비상나팔 울리는 것 같고 괜히. 아.
회사 생활할 때 주의할 점?
이게 회사마다 너무 달라요.
그, 그러니까 저는 회사 생활할 때 주의할 점이라고 회사였는데 세 번째 회사까지 다니던 때 주의했던 걸 여기서 하고 있는데 그게 하나도 안 맞아요. 입사한 지 한 일, 이, 삼 일 차까지는 진짜 눈치 엄청 보고 저 거의 각 잡고 있었는데 저보고 왜 그렇게 계시냐고, 편하게 계셔도 된다고, 면접 볼 때도 그렇게 약간 긴장하시더니 아직도 그러시냐고.
군대 신병 같대요.
<laughs> 맞아요. 군대 신병처럼 했어요.
ㅈ소 얘기하신 거에 답변을 드리자면 저는 일반화하는 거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네.
뭐는 뭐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아요. ㅈ소 탈출을 빨리 하는 게 답이냐라고 묻잖아요. 저라면 두 가지를 들 수 있어요. ㅈ소에 오래 다니면은 사람이 고이고 망가지는 건 사실인데 본인이 사실상 서류나 이런 걸로 보여줄 수 있는 게 없으면 이력으로 땜빵을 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laughs> 그건 맞아요. 그것도.
그럼 어디, 어디든 다니는 게 사실 낫긴 하거든요. 무조건 빨리 탈출이 답이냐 라고 하면 본인이 얻을 수 있는 것만 빨리 얻고 가는 게 답이고,
그래서 저도 탈출 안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런 거죠. 그래도 뭐 하나라도 더 건져 나가자 이거였고.
아무튼 사람이 어디를 다니던 얻을 것만 얻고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장단이 있어요. 요즘 이 년 이상 경력 있으면 서류 떨구는 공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하는 게 ㅈ소 다닐 거면 이 년 안에 쇼부 보고 그 안에 서류 붙을 정도만 빨리 얻고 뭐 공채도 넣고 경력 채용도 넣고 하면서 <laughs>
어, 다 열심히 지원 한번 해보세요. 가끔 진짜 운 좋게 저처럼 맞는 데가 나올 수도 있어요.
뽑는 입장에서는 지원자가 없어서 난린데
그러니까 지금 계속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한테도.
지원을 하라 그러면 지원을 안 해요. 자기가 모자라대요. 그래서 모자란지 우리가 볼 테니까 지원 좀 하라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거, 그 판단을 제가 할 게 아니더라고요.
뭐든 있으면 다 넣으세요. 돈 안 들잖아요.
저 그 코딩몬스터님이 이력서 봐주시고 나서 여기뿐만이 아니고 딴 데도 한 두세 군데인가 여기 넣어보세요, 여기 넣어보세요 한 거 다 썼었는데 한 두 군데인가 더 붙었었거든요, 서류를. 원래 같았으면 제가 막 집어 넣어도 떨어지는데 그게 그걸 넣으니까 또 붙더라고요.
<laughs>
그러다가 여기가 계속 잘 됐는데 진짜 일단은 넣어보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뭐 떨어지면 어차피 뭐 그냥 떨어질 수도 있는 거니까 한 번씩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복권은 열심히 사면서 왜 지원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 되게 뭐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데 예, 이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